자, 쳐다봐. 쳐다봐. 날 좀 봐봐. 얘들아, 에이비씨가 있대요. 에이비씨 세 점이 있는데 세 변 저놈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피큐알이라 하자. 피큐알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따로 또 구하시오. 야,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아니요.
그려줄게요. 한국말만 봐봐. 여기다 그립시다. 에이비씨가 얘들아 대충 그냥 그려요. 굳이 항상 내가 사실 아까도 그랬지만 아까도 좌표 평면상에 내가 정확히 점을 찍으려고 노력을 했죠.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냥 대충 그려놓고 문제가 요구한 건 뭐, 뭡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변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피큐알을 하자. 그러면 P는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죠. 그럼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면 일 대 이. 맞아? 그쵸? 얘가 P죠. 그럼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Q라며. Q는 어디예요? 일 대 이. 맞죠? 여기가 Q죠. 맞습니까? R은 어, 일 대 이. 여기가 R이에요. 그럼 피큐알의 세 점이 잡혔는데 그럼 새로운 삼각형이 요 따위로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됩니까? 문제에서 요구한 건 이 피큐알의 무게중심을 따로 또 잡아가지고 그 점을 찾아봐 라고 물은 거예요. 찾아봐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뭐 그럼 찾으면 이거 계산하면 정답이 나오겠죠? 일단 딱 보니까 졸라 피곤해 보여요. 안 그러니?
그래요.
피곤해 보이죠? 자, 근데 피곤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런 문제가 몇 번 등장을 하는데 일단 이거 노가다 뛰면 할 수 있겠죠? 그 생각은 들지 않니?
저요.
노가다 뛰면 할 법해요.
근데 노가다 싫어요.
맞아, 아니야. 노가다 하기 싫어요?
네.
자, 노가다 뛰면은 우리 방법은 다 알잖아요. 아까 내분점 구하는 거 내가 복습시켜줬고요. 무게중심은 뭐라고 그랬죠? 그냥 평균이다 라고 내가 설명을 했었어요. 그쵸? 세 놈의 X좌표 세 개의 평균, Y좌표 세 개의 평균이라고 설명을 했었죠. 어, 이거 노가다 뛰어보면 우리가 놀라운 결론에 하나 도달을 하는데 그걸 미리 알려줄게요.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피큐알의 무게중심은 같은 점이 나오게끔 되어 있어요.
놀라워요.
놀라워요?
네.
어, 이 결론만 기억을 합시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쉽게 말하면 회오리예요, 회오리. 이게 지금 회오리 쳐가지고 좀 삼각형이 작아진 거죠. 맞습니까? 그리고 각 변을 지금 같은 비율로 내분을 했죠.
네.
맞아? 그런 식으로 이 내분점 세 놈을 잡아서 걔의 무게중심을 다시 찾잖아요. 그럼 원래의 삼각형과 무게중심이 일치한다. 즉 내가 이 삼각형 철판을 여기를 딱 집어가지고 포크로 콕 찍어서 딱 들면 무게중심이 잡힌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철판을 여기 잘라낸 다음에 딱 들어도 무게중심이 잡힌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요거 선생님 저 못 믿겠어요 라는 한 친구들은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어, 하지만 나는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산하진 않고 결, 그 결론만 들고 갑시다. 야, 그럼 내가 뭐 할 거예요? 나 그냥 에이비씨의 무게중심만 찾을 겁니다. 알겠죠?
네.
알겠지? 어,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G라고 잡고요. G라고 잡고 찾아봅시다. 이거 어떻게 찾는다고?
삼분의 육 더하기
삼분의 자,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되죠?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을 하면 되고 얘는 삼분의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오를 하면 돼요.
육이요.
그럼 저, 좌표가 뭐가 나와요?
이
이 콤마 이가 나오죠? 그럼 얘가 A고 얘가 B란 뜻이에요. 정답이 얼마예요?
육십이.
A, B를 더해서
십이. 그쵸? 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죠? 정답이 십이가 나옵니다. 내가 이거 증명할 수도 있는데
네.
아니요.
넘어가요.
저희는 기억 못해요.
다 알아요? <laughs> 어떻게
네.
아니, 기억, 아니, 기억하는 거.
아는데? 어?
하랑이가 설명할 수
어떻게?
아니에요.
있대요.
어. 사실 이거 A, B로 놓고, 그러니까 뭐 A, B, C, D, E, F로 놓고 미지수로 쫙 풀면은 나와요, 사실은. 어차피 어, 값이 똑같이 나와. 의심스러운 사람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이건 이렇게 스킵을 합시다. 넘어가요.
다음 거 몇 번?